판매 상품 신규 등록하기. 자, 이제 여러분의 쇼핑몰에 판매 상품을 등록해야 합니다. 고객은 상품 사진과 상품 설명 페이지를 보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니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주 메뉴의 상품 관리 메뉴를 힘차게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의 판매 상품 신규 등록 관리 메뉴를 클릭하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상품 기본 정보를 입력해 볼게요. 먼저 상품명을 입력합니다. 이렇듯 빨간 별 표시는 꼭 입력해야 하는 필수 항목이니 꼭 입력하세요. 실제 쇼핑몰에서 판매할 판매 가격을 입력하시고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소비자 가격을 입력합니다. 소비자 가격을 영으로 입력하면 소비자 가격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재고 수량을 입력해야 하는데요. 여러분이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의 수량을 입력합니다. 본 상품을 구매하면 부여되는 적립금과 구입 원가, 제조원, 원산지를 입력하세요. 브랜드가 있으면 브랜드를 입력하시고요. 모델명, 상품 출시일을 입력합니다. 지금 등록하는 상품을 쇼핑몰에서 찾을 때 필요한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자, 이번에는 등록할 상품의 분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등록할 분류 선택창 버튼을 살짝 클릭해 보세요. 상품을 등록할 대분류를 선택하시고요. 중분류를 선택하세요. 분류 선택을 클릭합니다. 자, 이번에는 등록될 상품의 메인 노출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여기서는 메인 신상품 코너에 노출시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상품 사진을 등록해야 하는데요. 상품 사진은 큰 이미지와 중간 이미지, 작은 이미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상품 큰 이미지는 상품 페이지에서 확대 보기를 클릭하면 나타나는 제일 큰 이미지고요. 상품 중간 이미지는 상품 설명 페이지에 고객에게 바로 노출되는 이미지예요. 그리고 상품 작은 이미지는 그 외 모든 페이지에서 나타나는 이미지랍니다.
지금부터 상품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작 방법은 모두 같으니 여기서는 큰 이미지만 만들어 볼게요. 큰 이미지의 권장 크기는 가로 세로 오백 픽셀입니다. 먼저 시작 단추를 클릭해 보세요.
포토스케이프 아이콘을 살짝 클릭하세요. 사진 편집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포토스케이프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먼저 상품 사진으로 사용할 새로운 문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하단 메뉴 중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새 사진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새 사진 만들기 창이 나타나면 가로 입력창을 클릭하고 오백을 입력하시고요. 세로 입력창을 클릭하고 오백을 입력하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문서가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이곳에 상품 사진을 넣어볼게요. 하단 메뉴 중 개체를 클릭하시고요. 사진 넣기를 클릭합니다. 사진을 클릭하세요. 상품 사진을 클릭합니다. 만약 준비된 사진이 없다면 씨디롬을 클릭해서 샘플 사진을 이용합니다. 이미지 폴더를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세요. 상품 사진을 클릭합니다. 열기를 클릭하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쇼핑몰에 등록할 수 있도록 파일로 저장해 볼게요. 하단 메뉴 중 저장을 클릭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시고요. 저장할 위치를 선택합니다. 파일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저장 버튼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포토스케이프를 아이콘화하세요.
쇼핑몰 관리자 페이지로 되돌아와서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저장하신 상품 사진 파일을 클릭하시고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중간 이미지, 작은 이미지를 만드신 후 등록하시고요. 만약 큰 이미지와 중간 이미지, 작은 이미지를 모두 동일한 사진으로 등록한다면 이곳을 클릭하여 체크 표시하면 자동으로 중간 이미지, 작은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편집기를 이용하여 상품 상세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등록 상품에 표시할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상품 정보를 모두 입력하신 후 상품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판매 상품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쇼핑몰 메인 화면에 여러분이 등록한 상품을 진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좌측 메뉴 중 메인 화면 상품 관리를 클릭하시고요. 메인 화면 상품 진열을 클릭합니다. 어? 진열 코너가 없다는 메시지 창이 나타나네요. 확인을 클릭해서 진열 코너를 등록해 봅시다. 진열 코너 선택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신규 또는 추천 등을 선택합니다. 진열 코너 추가를 클릭하세요. 자, 이제 쇼핑몰에 신규 코너가 생성되었습니다. 추천 코너는 여러분이 나중에 한번 생성해 보세요. 신규 진열 코너의 진열 상품 수를 설정하세요. 모바일 진열 상품 수도 설정합니다. 기본 설정 저장을 힘차게 클릭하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시 좌측 메뉴 중 메인 화면 상품 진열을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러면 메인 화면에 상품을 진열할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먼저 진열할 상품을 찾아봅시다. 일반 분류를 클릭하시고요. 메인 화면에 등록될 상품이 있는 상품 분류를 선택하세요. 추가를 클릭합니다. 검색을 클릭하세요.
상품들이 검색되었나요? 진열할 상품을 클릭해서 선택하시고요. 진열 코너를 선택합니다. 진열을 클릭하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시 확인을 클릭하시고요. 적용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모바일 쇼핑몰 메인 화면에 상품을 진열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 중 모바일 화면 보기를 클릭하시고요. 검색을 클릭해서 진열할 상품을 찾습니다. 상품을 선택하시고요. 진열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적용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자, 이제 상단 메뉴 중 탭 닫기를 클릭하고 쇼핑몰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하세요. 상단 메뉴 중 내 쇼핑몰 가기를 클릭해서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네, 메인 화면에 여러분이 등록한 상품들이 쭉 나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상품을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러면 상품 사진과 판매 가격, 아이콘 등 상품 정보들이 잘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 사진과 상품을 설명하는 페이지는 판매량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고민을 많이 해서 좋은 상품 사진과 상품 설명 페이지 제작에 노력하셔야 합니다.